일단 그 법의 취지가 갱신요구권 행사하고 나서 임차인은 해지 통고하면 언제든지 나갈 수 있도록 돼 있잖아요. 그게 3개월인가? 3개월인가? 거기에 반하는 건 다 위반이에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그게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으로 갔을 때 임대인이 뭐, 저기 구해놓고 나가야지 못 나가 이렇게 하는 건 당연히 안 되고요. 그건 시기를 늦추게 되잖아요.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, 그래, 나가도 좋은데, 법에 따라서 뭐 3개월 있다 나가도 좋은데, 그 대신 복비 네가 부담해. 그런 거, 그거는 위반인지 아닌지는 논란이 되겠지. 그렇지. 예. 그거는 이제 기간을 제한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지. 예. 근데 그거는 뭐 임대차 반환 청구 소송에서 큰 그 어떤, 그렇지. 그 큰 이슈는 아니지. 그러니까. 예.
아니, 그 전에 자료를 내려잖아.
그렇지, 그렇지. 예.